자, 이 장소는 스코틀랜드 개신경에, 그러니까 저기 프랑스로 유학을 갔습니다. 그래서 21살 정도 됐을 때에 프랑스에 유학을 가서 거기에서 이제 이 루터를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. 근데 루터를 만났다는 것은 직접 대면에서 만났다는 게 아니라 루터의 그 종교개혁 사상을 거기서 이제 접하게 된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1521년이라고 생각을 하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해가 1517년이잖아요. 그러면 루터의 그 종교개혁이 1517년에 시작을 했으니까 1521년이면 약 4년 정도 지나서 루터의 많은 저작물들이 온 유럽 안에 급속도로 퍼져나가던 때예요. 그런 때에 이제 이 하밀톤이 파리에 유학을 가서 그 루터의 서적들을 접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그 루터의 서적들을 접하게 되면서 종교개혁 사상들을 전수받게 되고, 그렇게 해서 유학을 마치고 21살 때, 18살 때 이제 유학을 가서 21살 때 여기로 이 세인트 앤드류스 대학에 돌아와서 교수가 되어져요. 그리고 이제 이 세인트 앤드류스 대학에서 당시 신학부에서 이 패트릭 하밀톤이 로마서를 강해하면서 그 개혁주의 사상들을 계속 이제 전하게 되는 거죠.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 스코틀랜드 지역들이 주로 캐토릭의 그런 영향력이 너무 컸던 시대인데, 그래서 이 패트릭 하밀톤이 이 세인트 앤드류스 대학에서 이 개혁주의 사상, 루터 사상들을 계속 전하게 되니까 결국은 그게 너무 급속도로 이 스코틀랜드 지역에 확산이 되어 가니까 이 패트릭 하밀톤을 이제 결국은 정죄를 해서 화형을 시킨 거죠. 그래서 그 화형을 시킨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이니셜로 이렇게 모르니까 이제 밟고도 계시고 다 그러지만 여기 보면 이니셜로 PH라고 써져 있잖아요. 앞에 왼쪽에 보면 P, 여기 정면에서 보셔야 돼요. PH라고 쓴 게 패트릭 하밀턴의 이니셜을 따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이 장소에서 화형을 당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스코틀랜드 개신교회의 최초 순교자라는 거, 그것을 여러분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자, 여기에 보면은 패트릭 하밀톤이 그렇게 순교를 당했다고 하는 그것을 명판을 만들어놨는데, 여기 보면은 1528년 2월 29일 날 2월 달은 보통 28일이 많잖아요. 근데 이때 이제 29일 되던 그날에 여기에서 24살의 젊은 나이로 여기서 화형을 당한 거예요. 그러니까 21살에 세인트 앤드류 대학의 교수가 되어져서 24살에 화형을 당해서 죽었으니까 그 짧은 3년 기간 동안에 이 패트릭 하밀톤의 그 개혁주의적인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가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지금도 여기에 이제 이니셜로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이 이니셜 이거 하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릅니다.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고 다 밟고 다니고 마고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멀리 한국에서 여기까지 찾아와서 만나보는 이유는 정말 한 사람의 그 순교의 피가 온 스코틀랜드를 불과 이제 이 1528년에 화형을 당하고 이 스코틀랜드의 장로교 총회가 열린 해가 1562년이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은 불과 몇 년입니까? 한 30년 남짓, 32, 3년 정도 지난 후에는 이 스코틀랜드 전체가 다 장로교로 완전히 개혁교회로 그렇게 바뀌어지게 됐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순교의 피가 결국에는 밑거름이 되고 그 순교의 피는 하나님께서 절대 그냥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12장 같은 데서 보면 그 두 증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 순교자의 피가 채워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고 또 참고 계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하나님이 더 학수고대 하고 계시다는 것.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.